번, 여덟 번. 팔십 년 차는 뽑을 수 있어. 일단은 그 석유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이거를 뽑으면은 이렇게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게 있으시냐는 것이다. 너희는 진짜 뉴비라서 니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갖고 뭐 자기 만족이기는 한데 뭐라 해야 되지? 기왕 하는 컨텐츠니까 이렇게 나오면 이륙하겠습니다 같은 걸 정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오케이, 대충 살자. 그러면은 저 중에 하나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 돌려보는 걸로 하죠. 이 녀석 렉 먹는 거 보니까 왠지 나올 것 같지 않아? 이 녀석 안 나오네. 뭔가 이런 리세마라라는 행위 자체를 처음 해봐. 아니? 이번에야말로 나오지 않을까? 너희는 믿고 있어. 이번에야말로 나올 거야. 그치? 와! 두 개라고? 테트라. 테트라? 우와! 어, 이 녀석 처음 봐. 밀크라고 하는 녀석이래. 어, 귀엽다. 좋은 애야? 일단은 티어피에서 들어본 적은 없는 친구야. <laughs> 어, 귀여워. 오, 쉣. 뭘 잡고 있는 거야! 뭘 잡고 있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총 쏘는 거 앞모습은 안 보여줘? <laughs> 총 쏘는 거 앞모습은 안 보여줘, 혹시? 여기서 너희가 들어가면은 어, 너 섹시한데? 오, 어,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너희가 더 예쁘다. 너희가 더 예쁜 것 같아. 맞아, 뽑아보자는 것이다. 화이팅! 넌 할 수 있어, 신데렐라야. 그렇지! 그렇지! 보여주나? 보여주나? 이 게임 원래 에스에스알 이렇게 많이 나오나요? 너는 누구야? 헉, 이뻐! 오, 쉣! 오, 쉣! 우후! 이 아래서 이렇게 하면은 우후! 별로인 것만 뽑아? 하지만 예쁘잖아. 한잔해. 어? 로딩이 좀 걸렸다? 뭔가 뜬다는 뜻이지 않을까? 뭔가 보여주겠다는 거 아닐까? 예! 그렇지! 이제 드디어 내 품에 들어오기로 결심을 했구나! 필그림! 우와, 뭐야? 아, 얘가 홍련이구나! 홍련 말고 흑련을 뽑아야 돼. 아, 그런 게 있어. 키우면 밥값은 <laughs> 외모 일 티어야. 일단 남아있으니까. 이번에는 안 나왔대. 나왔대. 날 좋아하네. <laughs> 와, 누구야? 신데렐라 떴어요. 이거 좋은 거예요? 아, 이제 신데렐라 떴으니까 옆쪽에 가본다든지? 나올라나? 띠롱. 에 <laughs> 나 혹시 꿈이야? 아닌 것 같아. 꿈은 아닌 것 같아. 아, 아파, 씨. 에, 이거 진짜예요? 필그림이래. 에, 이거! 좋은 거예요? 진짜 모름! 매니저 큰일 났어. 원래 한 번만에 콘텐츠 끝났는데 어떡해? <laughs> 이거 계정은 잠깐 킵해두고 다녀오겠다는 것이다. 내 계정이 복사가 된다. 아, 왜 자꾸 맨날 에테르만 나와? 개빡치게! 가슴 비교되잖아. 음... 음... 지휘관님이지? 어차피. 아, 거기는 지휘관님. 아, 거기는 지휘관님. 오케이, let's go. 그러면은 이번 계정에서도 클라운이 나오기를 넌 할 수 있어. 야! 아니네. 아니네! 나오네! 페트라. 아리야, 우와! 예쁘다. 야, 여기 니케는 진짜 모든 캐릭터가 다 예쁘다. <laughs> 너무 좋다. 에라이? 아니야! 그렇지! 뭔가 보여주겠다는 거거든! What? 왜? 진짜? 네 뭐라고? 토브. 아, 귀여워. 과연? 아, 누굴까? 신데렐라가 받았던데? 와, 와, 와. 이렇게 로딩이 걸린다는 건 뭔가 보여주겠다는 거거든요! 뭔가 보여주겠다는 거거든! 이거거든! 이번에는 어, 이뻐! 말했잖아. 예쁘다. 오씨. 뭔가 라즈가 좋아할 것 같지 않아? 난 너희가 제일 좋아. 난 라즈가 제일 좋아. 음. 이제 라즈 왔으니까 이번엔 스알 뜬다. 보여주자! 그렇지! 이거거든! 어, 아까 전에 나왔던 누나다. 우와. 똑같은 게 두 번 나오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아차차, 아까 전에 신데렐라를 두 번 뽑았던가? <laughs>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그렇지! 와, 이거 게임 진짜 퍼주나봐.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친구는 아닌가 봐. 태웅 누나 진짜 예쁘다. 이력 불가. <laughs> 이번에야말로 진짜 살짝의 렉이 있었기 때문에. 우이! 누굴까? 과연 이번에는 다른 녀석이군. 어, 얘가 앨리스 아니야? 어, 앨리스다. 와! 어, 신데렐라다. 몬도, 넌 할 수 있어. 보여줘! 아이고 모습을! 우이! 젠장! 어? 리비야! 리비야! 보여주자, 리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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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비야!
리미야! 둘 다 나왔다. 석유 로젠님 설명 좀. <laughs> 그 물어나 볼까? 리미한테 한번 물어보자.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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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미야, 이 계정 가질래? 계정 이름이 훌쩍 따 지휘관이야. 찍먹이 목적이면 그냥 이렇게도 되긴 함. 뭐 그렇긴 해. <laughs> 근데 니케 입맛에 맞을 것 같아갖고 꽤 자주 할 것 같아. 이거 잘 나오면은 밥을 먹으러 가고, 이거 못 나와도 으 밥 먹으러 가? 너희 밥 먹으러 가? 너희 밥 먹으러 가? 우와, 얘가 흑영이구나! 야, 진짜 예쁘다! 누나, 저 밥 먹으러 가도 되나요? 누나, 밥 먹으러 가도 되나요? 돈가스 먹겠습니다! 그렇지! 와, 우리 돈가스 먹자! 와, 우리 진짜 돈가스 먹자! 귀여워. 이탈해. 귀여워. 이번에야말로 보여주지 않을까? 내 녀석의 힘을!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 누나! 다 나왔다. <laughs> 아! 누굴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우와! 짱 멋있다. 이렇게 나왔다는데 이거 이렇게도 되나요? 이력 허가한다. 노이! 이륙하겠습니다. 노이 발사! 우와! <laughs> 괜찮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제 걸리는 거는 이름이 이거라는 거야. 팬티를 믿어서 복을 받았어 우리. 신난다. 이거 캡처해서 저기 이큐라고 하는 같이 니케 하자고 했던 녀석한테 비틱하고 올게. 이거 좋은 건가요? 이렇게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고 올게. <laughs> 봤는데 큐알 띄워주면은 누군가 결제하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럼 너무 양아치 같잖아. 아, 좀, 좀 그런데. 에, 에, 아, 이거 참 양아치도 아니고. 이렇게 가차, 가차 잘 뽑았는데 혹시 회사에서 스킨 뽑으라고 지원해 주시나요? <laughs> 아! 누가 했어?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 <laughs> 개 같은 거! 이게 안 되네! 아! 개 같은 거! 제발 나와주시옵소서! 아! 개 같은 거! 아! 우리 로제 녀석 너무너무 고맙지 뭐야? 감사하지 뭐야?
너희 너무 행복하다는 것이다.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노란색밖에 없잖아. 미친 개! 미친놈들이! 노란색밖에 없잖아. 제가요, 원츠의 신데렐라 스킨을 뽑았어요. 근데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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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우, 우, 우와, 우와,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반짝여라. 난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
오씨. 아, 이게, 아, 이게 혈관이구나. 아, 아, 이게 혈관이구나. 잠시만, 너네도 보고 싶지? 여기, 으, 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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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리 쪽, 와이씨, 우와, 우와, 아, 우와, 우와.
완전히 내게 유리구두를 신겨줄래? 유리들 속에
이 아저씨, 이것만을 보기 위해서 매일매일 니케를 켜버릴지도 몰라.
내게 유리구두를 신겨줄래?
당연하지, 내 여자. 너가 신고 싶다면은 말해 신어도 좋아.
빠르게 정리할게.
나 진짜?